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세계 일 위 부자형 회사인 트위터가 재정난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이를 타개할 좋은 전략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세계 일 위 부자이자 천재형이 있었죠. 그러나 그도 사람이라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실수인지 뭐 고의인지는 뒤에서 한번 살펴보시기로 하고, 아무튼 트위터의 재정난이 정말 심각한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처음으로 고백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외신들이 광고 수입이 반토막 났다, 뭐 이렇게 몇 번 보도를 한 적은 있었는데, 어 이제 본인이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면서 공개적으로 언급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광고 수입은 반토막이 났고요. 심한 이제 채무 부담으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다. 돈 없어 죽겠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한 거죠. 근데 사실 여러 정황이나 기사를 통해서 이미 재정난이 엄청 심각했다는 것을 미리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월 십구일자에도 머스크가 밀린 트위터 사무실 월세 죽어도 못 낸다고 이미 몇 번 얘기를 한 바 있죠. 그리고 트위터 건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미국에 여러 개가 있는데 다 월세를 못 냈다고 합니다. 건물주가 싫어했겠죠. 게다가 이제 생떼를 쓰는데요. 트위터 대리한 로펌 상대로 머스크가 소송을 제기했다. 소송비 돌려달라. 무슨 얘기냐면요. 머스크가 로펌 상대로 너네 때문에 트위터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너무 비싸게 샀다. 너 때문이다. 근데 무슨 이유로 승소 비용으로 구천만 달러를 받아가냐. 너무 비양심적인 거 아니냐고 X는 주장했다. X는 트위터의 모회사를 얘기하거든요. <laughs> 자기가 이렇게 다 사인해놓고 와서 이제 와서 소송비 내놔라 하는 게 참, 아무튼 트위터에 한해서는 재정난이 굉장히 심각해 보이, 보입니다. 근데 그럼 이런 재정난이 왜 왔을까 생각을 해보시면요. 결국은 자업자득한 것 같은데요. 무슨 얘기냐면요. 자기 회사니까 이제 독재를 할 수는 있겠죠. 요건 자유인데 적당히 하셨어야지 너무 심하게 나갔다 생각이 들거든요. 참고로 트위터는 비상장 회사입니다. 원래는 상장 회사였는데 그러니까 주주들이 있었겠죠. 근데 머스크가 사면서 주주들한테 다 돈 환불해 줍니다. 그러면서 모든 주식을 끌어오고 요건 내 거, 이제 내 회사다. 내 맘대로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상장 회사가 아니니까 뭐 에스이씨에게 보고하고 뭐 주식 사고 팔고 뭐 현금 흐름이 어쨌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맘대로 이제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심했습니다. 일단은 유료화한 자체도 심했는데 칠월 이일자로 이제 또 하나 어 좀 굉장히 비호감적인 발언을 합니다. 트위터 일일 검색수를 제한하겠다. 등록 고객은 팔천 개, 미등록자는 팔백 개로 제한하겠다. 무슨 얘기냐면요. 등록 고객은 이제 유료화, 트위터 블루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돈 내게 하는 거 자체도 일단 마음에 안 드는데 팔천 개로 제한한다. 그리고 비회원은 팔백 개로 제한하겠다. 심지어 트위터 이제 막 가입한 사람은 사백 개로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그마저도 어, 육천 개, 회원은 육천 개, 비회원은 육백 개로 제한한다고 했다가 비판이 거세지자 다섯 시간 만에 숫자를 올렸다. 요거 봐준 거라고 합니다. 내가 좀 올려줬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트위터 사용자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겠죠. 트위터 망해라. 뭐 Rest in peace 트위터, 뭐 고인의 명복을 빈다 등의 트윗이 확산을 했다고 하고요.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마음대로 하니까 당연히 광고주들이 이제 불안하겠죠. 다 도망을 갔고요. 또 유명 인사들 자기 마음대로 다 차단시켜 버렸죠. 게다가 이게 좀 컸는데요. 임원진들 다 잘라버렸고 직원의 무려 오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삼천칠백 명을요 해고를 했는데요. 이마저도 이메일로 해고를 해서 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열심히 일했던 직원들도 많이 있을 텐데 갑자기 내일 나오지 말라고 이메일 통보를 하니까 직원들이 엄청 화가 났겠죠. 그래서 뭐 경쟁사로 많이 뭐 스레드라든지 여러 그런 데로 이직을 또 한 것 같고요. 그거를 빌미로 머스크는 또 메타가 뭐 직원 다 빼갔다, 뭐 또 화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하니까 당연히 광고주들이 도망을 갔겠죠. 근데 문제는 플랫폼의 생명은 광고거든요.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이 광고에서 나왔는데 이제 광고주들은 명목상으로는 뭐 혐오 콘텐츠가 많다, 임직원이 많이 퇴사했다는 이유로 광고를 중단했지만 어, 당연히 머스크, 그러니까 씨이오 리스크 때문에 광고주들이 다 도망을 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욱 이제 재정난이 심각해졌을 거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머스크는요, 숱한 위기를 겪어 나가면서 결국 세계 일 위 부자에 올랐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재정난도 저는 극복할 거라고 보는데 일단 세 가지 전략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그 중에 첫째가 이제 내부적으로 해법을 찾겠죠. 당연히 트위터를 개선을 시킬 텐데 이제 칠월 십사일자 기준으로 트위터가 드디어 크리에이터에게 광고 수익 배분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왜 이제서야 시작을 했는지는 많이 의문입니다. 아마 돈이 없어서 그랬겠죠. 근데 이 기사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꼽으라면요, 제가 편집을 하긴 했지만 딱 요 부분이거든요. 도지코인의 공동 제작자인 빌리 마르쿠스는 트위터로부터 삼만 칠천 달러를 받았다고 공개했다. 뜬금없이 이런 문구가 등장을 합니다. 트위터는요, 크리에이터에게 어떻게 지급을, 지급하는 금액을 계산하는지 공개도 안 하거든요. 그리고 도지코인이 뭐 얼마나 광고를 했는지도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뜬금포로 중간에서 이제 도지코인 대표가 이제 트위터로나, 트위터로부터 나 요만큼 받았지롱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죠. 요걸 보면서 제가 든 생각은요, 아, 결국 머스크랑 도지 씨이오는 커넥션이 있구나. 지금 머스크가 엄청난 위협을 감수하면서 트위터에서 머스크를, 그 도지를 띄운 적이 수- 수없이 많잖아요. 사실 그것 때문에 집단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너 때문에 나 도지 손해봤다 이런 집단소송 당하고 리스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머스크는 또 자기 도지 계정 없다 그러죠. 뭐 고래 계정 내 거 아니다 얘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이런 발언들을 하고 또 도지코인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아, 이 둘이는 커넥션이 있구나. 뭔가 머스크가 띄워주면 어디론가부터 수익을 받는구나를 저는 추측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시 기사로 돌아와서 첫 수익 배분 금액이 오백만 달러다. 뭐 얼마 사실 되지도 않죠. 그마저도 굉장히 크리에이터 주는 게 까다롭습니다. 어, 크리에이터들도요, 트위터 블루 유료 계정에 가입이 돼 있어야 되고, 뭐 지난 삼 개월 동안 매달 오백만 건 이상의 트윗을 기록해야 하는 등 여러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도 않았었죠. 근데 상황이 너무 심각하죠. 그러니까 칠월 십육일자로 이제 뭐 트위터는 프로필 페이지 조회수 기반으로 광고 수익을 공유하고 있다. 그 중에 한 조건을 뭐 조금 뭐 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유료화를 한 거다. 왜냐, 뭐 중복 계정, 중복 지급을 막기 위해서, 뭐 봇 돌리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걸 통해서 트위터로 많이 돌아올지 아니면 스레드로 더 넘어갈지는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해결 방법은 바로 이제 외부에서 찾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인데요. 머스크는 누가 뭐래도 도지 파더입니다. 아까 그 개인 회사이기 때문에 도지를 통해서도 이제 번 돈으로 얼마든지 트위터로 이제 쓸 수가 있겠죠. 왜냐면 뭐 상장 회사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개인 회사입니다. 내가 돈 벌어서 내가 <laughs> 내 회사로 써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보고, 그래서 이제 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미국에서는 뭐 커뮤니티도 엄청 크고요. 엄청 인기 코인인 건 알겠는데 제일 신기한 건 한국에서도 하반기 가장 기대하는 알트코인으로 이 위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일 위는 당연히 리플이니까 요거는 뭐 넘사벽이고, 뭐 솔라나나 트론이나 뭐 카르다노나 압도적인 비율로 제치고 한국에서도 인기 코인인 것 같고요. 또 도지는요, 전체 시총으로 보더라도 구 위에 해당하는 당당한 메이저 코인입니다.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요, 이십일 년 초에 도지가 업비트에 상장될 때 한 오십 원 정도에 상장했거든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도지 사야 되냐? 근데 저는 첫째, 밈코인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둘째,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요거는 발행량 제한이 없어요. 그냥 대표가 맘대로 찍어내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뭘 믿고 투자를 할까 하면서 저는 정중하게 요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얘기를 드렸는데, 웬걸 어, <laughs> 오십 원짜리가 결국 팔백팔십 원까지 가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참 투자는 합리적이지 않다 다시 한번 깨달았던 이제 교훈을 줬던 사건인데요. 아무튼 도지 파더로서 우리의 머스크는 엄청 활동을 앞으로도 할 거다. 과거에도 그랬듯이 이제 미래에도 엄청 할 것이다. 그래서 이걸로 뭐 익절을 하든 뭐 뒤를 통해서 돈을 받든지 간에 트위터로 집어넣을 수 있겠다 뭐 생각이 드는데요. 예를 들면 오월 달에도 제일 좋아하는 코인이 도지다. 그리고 심지어 세계 통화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고, 유월 달에도 도지코인 최고, 뭐 도지 for the win 하면서 트윗 한번 하니까 트윗 오 퍼센트 반등을 했다고 하고요. 올해 사월 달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머스크의 트위터 로고를 이 멍멍이로 교체를 했었죠. 그래서 도지코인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이런 식으로 올렸다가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오후, 오늘 오후 두 시 사십오 분만 하더라도 또 머스크가 강아지랑 고양이 중에 도지를 나는 더 좋아한다. 그냥 덜렁 도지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업비트 기준으로 도지가 오 퍼센트 꿈틀 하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왜 머스크가 이렇게 위험을 감수하고 집단 소송까지 당하면서까지 이렇게 띄울까? 결국 자기가 뭐 얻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죠. 아무것도 없이 봉사하면서 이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요. 결국 도지를 통해서 미래에도 또 충분히 현금 흐름을 머스크가 창출할 수 있겠구나 제가 한번 추측을 해봤습니다. 그 외에 외부적으로도 어, 머스크는 여러 회사의 씨이오죠. 테슬라도 있고 뭐 스페이스X도 있고 뭐 그 뉴런 만드는 회사도 있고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테슬라를 통해서도 익자를 할 수 있겠죠. 또 최근 흐름이 너무 좋았죠. 칠월 십칠일자로 해서 테슬라가 사 년 만에 이제 전기 픽업 트럭, 사이버 트럭을 생산한다고 했던 거, 요것도 호재였고요. 또 엑스에이아이, 그러니까 에이아이 회사를 만들어 버렸죠. 예전에 샘 알트먼과 오픈 에이아이 뭐 십팔 년도인가 창업을 했다가 이제 좀 틀어지면서 나와 버리긴 했지만 다시 에이아이 회사를 만들면서 테슬라 자율주행에 활용하겠다. 뭐 여러 가지 이제 호재를 통해서 올해 일월 달만 하더라도 한 백팔 달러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거의 육 개월 만에 뭐 세 배 가까이 오른 것 같네요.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테슬라 주식 뭐 매도할 만 하겠죠. 이 정도로 올랐으니까. 또는, 또는 뭐 비트코인이 오르면 매도도 할 수 있겠고, 이런 매도를 이제 수익 실현하면서 이제 자기 회사인 개인 회사인 트위터에 또 활용할 수 있겠다. 얼마든지 추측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정난을 극복할 세 번째 전략, 이제 제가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무려 십억 달러짜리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커버그와의 유에프씨 이제 싸움인데요. 저는 이 뭐 전쟁이 싸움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왜냐?
지금까지 있었던 유에프씨 역사상 가장 비싼 파이트가 어, 십칠 년인가 십팔 년도에 메이웨더와 맥그리거의 싸움 때였습니다. 요분은 복싱의 전설이고 요분은 이제 유에프씨의 전설이고 심지어 이분은 은퇴했어요. 그러니까 이 둘도 사실 만날 일이 없는 분인데 어, 유에프씨의 데이나 화이트가 돈 냄새를 맡고 급 잘 추진을 해서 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거든요. 근데 이 그 돈을 번 거를 이 두 분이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이벤트라고 하는 게 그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뭐 여러 뭐, <laughs> 뭐 나이든 키든 뭐 재산이든 많이 나와 있고, children 뭐 아홉 명, <laughs> 저커버그는 세 명. 다른 거 저는 저커버그가 이길 것 같긴 한데 어, <laughs> 자녀 출산에서 머스크가 압도적이네요. 아무튼 이 이벤트를 통해서 어, 수익 기부를 한다는 말도 있는데요. 당연히 수익 기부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뭐 참고로 일 인당 그 티비 수신료, 그러니까 이 뭐 라스베가스 입장료가 아니라요. 티비 수신료가 가구당 뭐 백 불, 뭐 십만 원이 넘을 것 같다고 합니다. 요분들 거 압도적으로 넘어버리는 숫자거든요. 그래서 요걸 보면 뭐 수익은 기부할 수 있으나 뭐 입장권이나 이런 거요. 제가 볼 때는요, 요거는 슈퍼볼급 광고 효과, 한국으로 하면 월드컵 이상의 마케팅 효과를 볼 겁니다. 당연히 씨이오들이니까 팔고 싶은 제품이 많죠. 트위터도 있고 도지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우주여행도 있고 스레드도 있고 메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당연히 광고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볼 때 도지밖에 없습니다. 트위터 비상장 회사고요. 테슬라 너무 많이 올라버렸습니다. 우주여행 이것도 스페이스X 비상장 회사고요. 스레드도 비상장, 그리고 메타도 너무 많이 올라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땐 도지 정도가 <laughs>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에 왔는데요. 어, 이 괴짜 천재가 어떻게 트위터를 살릴지 한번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 위기를 극복하면서 세계 일 위 부자가 됐잖아요. 어, 올해 일월만 하더라도 테슬라 주가 뭐 하루에 십이 퍼센트 빠지면서 백 달러 붕괴 위기다. 그래서 구겐하임도 테슬라 팔아라. 목표 주가 팔십구 달러다. 현재 수준보다 이십팔 퍼센트 추가 급락할 수 있다. 웰스파고도 이제 백삼십 달러에서 기존 목표가를 백 달러로 삼십 달러 낮췄다. 등등 여러 공포적인 이제 공포 분위기 속에서 공포 얘기를 하는 건 너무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테슬라 이제 끝났다. 수요 없어서 할인 많이 한 거다 등등 얘기가 흘러나왔었고 다들 고개를 끄덕이셨을 겁니다. 그러나 결과는 아시다시피 반년 만에 세 배 정도 올라왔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약해보면 저는 머스크가 트위터 재정난을 극복하는데 도지코인과 여러 이벤트 등을 통해서 또다시 위기를 극복할 거라 보고 소액, 정말 소액 도지를 사놓고 오르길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절대 매수 추천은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며 그의 비상한 위기 탈출 능력을 앞으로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